쟤네가 중앙 mage 끼고 싸울 거라 여러분. 이문 깰 때 안에 있는 그 경비랑 이런 거 먼저 최대한 잡아놓을 거야.
Bomb east 쪽 있어요?
East 쪽에 있어요. 오케이. 확인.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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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Come, come, come. 저기 조심해야 돼요. Bombs 글로 쏠려 있대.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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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우리 OC랑 이거 다 안 켜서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컴백, 컴백, 컴백. 컴백. 카리나도 조심해. 혹시 몰라. 쟤네 갑자기 박으면 우리 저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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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northwest로, northwest로, northwest로 walking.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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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다 같이 3, 2, 1. 이거 다 잡아줘 일단 여러분.
안 나왔어 얘네.
네, 다시 싸울 수 있어. 아, 오케이. 한 파티 규모야? 이거 뒤에도 조심해야겠다. 뒤에 누구든지 브리핑 해줘. 왜 아무도 뒤에 그 브리핑을 잘 안 해줘. 이거 healer분들은 마이크 좀 저런 거 보이면은 deposition이니까 좀 말 좀 해줘야 돼. 진짜 마이크 켜고.
가능하신 분 만약에 보시면은
안 그러면 우리 뒷라인 다 죽으면은 진짜 난리 나. 대기, 대기.
Western Paradise Witchwalk 하나 보였어요.
네, 오케이.
Witchwalk Rift 조심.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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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ait, wait, wait. 좀만 기다려줘. 안전하게 갈게요, 여러분. 얘네, 우리가 뭐, 안 달랄 필요가 없어. 얘네 OC까지 켜가지고. 여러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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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inside 이거 가드, 오케이, 땡겨서 거 잡아줘. QW. 대기, 대기, 대기. 네, bomb east 쪽에 있대. Bombs 있다 누가 마킹할 수 있지?
페파 원해나야.
오케이. 대기. 50%까지만 까고 갈 거야, 여러분.
사쿠님 그럼 기다리는 동안 잡질 잡아주시면 안 돼요?
아, 여러분, north로 와봐. Northwest 잡질. 바로 3, 2, 1. 아, 이거 캐치 되는 사람 제발.
월주야. 라콜밤도 있대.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아직 안 나와.
라콜밤도 있대. 확인만 해줘.
라콜밤도 있어? 네, 라콜밤에 그러면 wait, wait, wait. 여러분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좀만 기다려줘. 곧 들어갈 거야, 여러분. 여러분 들어갔다가 만약에 얘네가 full push를 한다. 그러면 제가 빠지라고 하기 전까지 절대 빠지지 마요. 쫄지 마, 진짜. Inside 디펜 보면서 우리 그냥 engage 박을 것까지 생각해. 빠지다가 오히려 choke해서 말려서 다 죽으면은 진짜 대참사야.
페노저 헌터 신발 그리고 원앤매 요정비늘 샌들.
네. West 잡질 졸라 많네. 여러분 다시 와. 대기, 대기.
여러분 대기. 여러분 우리 포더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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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더보스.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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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first party, first party. 대기 대기. 여러분 들어와. South east first party 3 2 1 first party. 여러분 대기. 들어와서 대기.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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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east 디펜 쪽에 너 east 깊게. Second party 3 2 1 second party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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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Engage 받고.
밤 들어온다, 밤 들어온다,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South defend, south defend. 오케이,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여러분 come back.
참고로.
오케이, 여러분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나 찾아. 여러분 inside, inside guard 잡아줘. Inside guard부터, inside guard부터, inside guard부터. 데키님이 노스 쪽 있어줘요. 예. 여러분 inside guard부터 잡을 거야 우리 mage랑. 여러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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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저 보세요. Inside에 오케이. 여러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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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Inside kill the guard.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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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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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QW.
네, 앞에 슬슬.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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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south east mage에 3 다 같이 2 1. 여러분 바로 컴백, 바로 컴백, 바로 컴백, 바로 컴백, 바로 컴백, 바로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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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Inside QW, inside QW, inside QW, inside QW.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Inside QW. 앞에 care, 앞에 care. 여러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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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Inside QW, inside QW, inside. 이거 mage부터 확실히 잡아야 돼 여러분. 우영님 거기 치지 말고 일로 와. 여기 QW 하라고. 왜 뒤에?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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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QW inside 좀 잡아줘. 오케이 대기. Wait, wait. 이거 mage, mage, mage QW. 여러분 mage의 inside 바로 3 1.
밤 들어온다, 밤 들어온다.
오케이 대기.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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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wait, wait, wait. Mage, mage, mage. 여러분 mage QW, mage QW, mage QW, mage QW, mage QW, mage QW, mage QW. Mage 거의 다 잡았어 여러분 빨리. Wait, wait, wait.
그쪽.
얘네 32레벨.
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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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wait, wait. Mage guard 빨리 잡아줘. 오케이 대기.
얘네 차지. Choke.
대기. 여러분 대기. Wait, wait, wait. 대기. 예, 여러분 여러분 South east 문에 3 2 1.
밤, 밤.
문 문 문 문 문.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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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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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이거 문 천천히 쳐주는데 여러분 bombs 들어온다. 대기. 디펜 디펜. 문 천천히 쳐줘 여러분. 문 쳐줘.
문 쳐달라.
그리고 앞에 디펜 ready. 여러분 아, 아니야 아니야, 안 들어왔어. Fake야. 이거 bombs가 나 있는데 바로 south에서 박을 수 있어. 여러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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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뭐 east
west에 bomb 엄청 많아요.
West에 Blaze bomb 있어요.
오케이. 여러분 대기. South defend ready. 여러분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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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Wait, wait, wait. 여러분 문 뽀갤 거야. Engage 아껴줘. 20 여러분 26% 크리스탈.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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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앞에 쳐줘.
10퍼.
오케이 12%. 여러분 한 번 더 들어올 거야. 조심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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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3퍼 대기. 크리스탈 깨지는 거야. 완전 깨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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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여러분 대기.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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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inside.
한 번 더 들어온다.
bomb 들어온다. Bomb 들어온다.
오케이. 디펜 디펜 디펜. 여러분 south east 다 같이 3 2 1. South east, south east, south east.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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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한 번 더 디펜 ready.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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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확실하게 빠져서 아, call 돌리고 갈게. 이거 QW inside, QNW inside, QNW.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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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크리스탈 70.
오케이. 여러분 문 쳐줘. 클뚝 있는 사람 확실하게 클뚝 있는 사람 쳐줘. 문 쳐줘. 문 퍼센트 48.
48%.
여러분 디펜 ready, 디펜 ready.
Bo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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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b.
오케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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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오케이, 디펜. Wait wait wait.
이제 다시 원에 나왔어요.
여기 여러분 앞에 디펜하고 south east 다 같이 3 2 1. 문 문 문 문. Nice. 여러분 컴백 컴백 컴백. 여러분 한 번 더 온다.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문 30%. 여러분 문 뽀개지는 순간 locus 깔아줄 준비해. 우리 깊게 치고 바로 나올 거야. 다 같이 여러분 대기. 25%. 여러분 wait, step up ready, step up ready, step up ready. Wait wait wait. 오케이, step up ready. 여러분 wait wait wait. Defense together, step up ready. 여러분 8초 8%야. 여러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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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러분 대기. 여러분 디펜 보면서 south east 바로 choke에 3 2 1. Locus locus. 여러분 디펜 보면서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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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바로 컴백 바로 컴백 바로 컴백 바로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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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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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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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우리 들어갈 준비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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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5 5 second later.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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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wait 더 들어가면 안 돼. 네네네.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south east로 locus 깔아줘. 깊게 3 2 1. 보고 바로 컴백. 여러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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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오케이, blob 가까이 왔어. 여러분 blob 체크죠. 우리 west로 좀만 빠져봐. West로 쭉 빠져봐. 우리 아까 자리 잡았던 대로. 오케이, 이거 west로 쭉 빠져봐. 제키님 여기 저희 있는 대로 와주세요. 대기. 네, 우리 사웨로 빠질 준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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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Zone 레벨 체크. 31. 여러분 west로 다 빠져봐 일단. 나 있는 대로.
존 31.
제키님 저희 south에 있어요. 우리 벌어졌어. 우리 얘네가 western이 우리 쪽으로 full push 할 수도 있어. Wait wait. West로 다 빠져.
있거든 존.
Ping east야? 오케이, 오세요 여러분. 걔네 우리 쪽으로 일단 안 돌지? 오세요.
South east가.
아, south east로 가?
어.
오케이, 오세요. South east.
디마.
디마 했어 거기서. 여러분 오세요. 오세요 여러분. Choke east 3 2 1. Kill the tank, kill the tank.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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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존 확실히 체크해야겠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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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오케이 오케이. 제키님 여기서 존 여러분 디펜. 제키님 아 박으세요 일단. 제키님 이거 우리 나가면 여기 사웨 쪽으로 잠깐만 사웨 쪽으로 쭉 같이 나가죠.
요새 빠졌다.
아, 온다,
여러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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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1 들어갔거든.
컴백. 오케이 여러분 come back. Wait wait wait. 여러분 대기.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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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이거 돈 한 명 붙여줘, 월주 확실히.
내가 있어, 내가.
오케이. 여러분, wait wait. 여러분, 우리 wait wait wait. South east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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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여러분.
네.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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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inside kill the tank. 3 2 1. Inside inside inside.
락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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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콜.
Nice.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카리나, 이거 inside에 자꾸 들어와 있는 탱커 때문에 우리 좁아서 진입 못해. 그런 것 좀 쳐주라 계속.
아니, south 벽 열심히 때리고 있긴 한데.
뭐라고?
50%.
South 쪽 벽 50%.
아니, 그니까 얘 그냥 보이면 쳐달라고. 얘가 뭐 디펜 보기 전에. 대기,
라콜 south 있음.
존 32레벨.
Wait, wait.
들어온다. 밤 들어온다.
존 어디? 오케이. 여러분.
노스 있어, ping.
오케이. South east.
North, Nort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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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라콜
오케이. 대기 대기. 여러분, south east locust 깔아줄 준비. South east 3 2 1. 여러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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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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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North로 뭐 하나 blob 도는 것 같아. Wait.
얘네 engage 쏜다 이제.
오케이. 여러분 대기.
Engage 할 것 같아요.
East에 존 온대. 여러분, 사웨로 빠져. 사웨로 빠져. 사웨로 빠져. 여러분, 사웨로 빠져.
앞에
여러분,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west로. 여러분, north east 다 같이 3 2 choke.
존 west.
North east choke. North east choke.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West로 빠져. 여러분, 사웨로 빠져. 사웨로 일단 빠져. 사웨로 일단 빠지라고. 오케이. North east 지연시켜주고 north east 지연시켜주고 사웨로 빠지세요. North east 지연시켜주고.
빠지는
오케이. Wait wait wait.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더 나가지 마. Wait wait wait. 여러분, wait wait wait. North east로 와봐. 다시 와봐. 와봐. 다시 와봐.
찾으세요, 왕관.
오케이.
왕관 안으로 들어갔어. 테러.
돈 다시 ping 좀.
덕후님 아래 벽 깼어.
오케이, 그쪽에 있어.
South 벽 깼어.
아래 벽 깼어? 여러분, 여러분, east locust 가지고 나 있는데 east deep 바로 3 2 1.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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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Nice.
한 번 더, 한 번 더 박아줄 수 있으면 체킨 여기 박으면 대박이다. 여러분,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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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우리 wait wait.
Ping north 있다.
제발. 여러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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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존 잘 봐줘야 돼.
존 ping north east 있어.
오케이. 여러분, wait wait wait. 여러분, 오케이. East로 와봐. 여러분, east로 와봐. East 깊게 바로 3 2 1.
살아있다.
치고 바로 빠져야 돼. 여러분, 치고 바로 빠져. 치고 바로 빠져. 오케이. 존 우리 쪽으로 온대. 여러분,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여러분, 왔던 길로, 왔던 길로.
한 스크린.
왔던 길로. 오케이. 한 스크린이래. North로 와. 빠져서 heal up 좀 해줘. Inside 앞에. 여러분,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 north. 여러분, north로 와서 east로. North로 와. North로 나 찾아. 오케이. 여러분, east로 3 second.
안 나와요.
여러분, wait wait wait. 여러분 Wait.
들어온다. 파라다이스.
여러분, north east 다 같이 3 2 1.
쳤다.
North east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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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m shallow them shallow.
나눠져 있어.
오케이. 드류 죽은 것 같은데 아클톡인가? 여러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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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Wait wait wait. 여러분, 컴백해서 wait. 컴백해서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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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Shallow 본다.
컴백해서 앞에 디펜 ready. 앞에 디펜 ready. 우리 노스 뚫고 갈 준비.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우리 north로 와. 여러분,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여러분, north로 와. North로 north로 디펜 ready 하면서 여러분, 오케이. 여러분, north east north east 다 같이 3 2 2 1. North east 여러분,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ice. 여러분 north, 여러분 north로 가서 west로, 여러분 west로. East defend ready, east defend ready, east defend ready. 여러분 north로 와. 여러분 north로 와.
North랑 south 갈려 있어.
오케이. 이거 south에도 Western Paradise 봐줘야 돼. 여러분 north east로.
내가 볼게.
여러분 north east로 full push 할 거야. North east로 와 빨리. North east 지어줘.
코코너 North east로 빨았어.
오케이, north east로 여러분 드류 잡을게. 이거 해골진 드류 바로 3
우리 south 봐달래.
South에서
2
우리 south Western Paradise.
아, 씨발, 오케이. 여러분 다시 다시 south로 와봐.
몇명
제키님 이거 south로 다시 당겨줘.
South 지원해야 돼.
여러분 south west로. 여러분 south west 다 같이 3 2 1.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여러분 south로 walking, south로 walking. 오케이, south로 walking. 여러분 defend ready, west defend ready, west defend ready. 여러분 west로 와. West bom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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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bs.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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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여러분 사웨로. 오케이, 사웨로. 여러분 사웨로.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여러분 south로, south로, south로. 존 이제 존 쪽 봐줘야 돼.
East 몇명 있음?
오케이, south로 여러분, south로. 여러분 3 second later. 여러분 south east로, south east로 bombs 잡을 거야. South east로 locust, locust. 여러분 south east, east 깊게 3 2 1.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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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들어와서 spread, 들어와서 spread, 들어와서 spread. Defend ready, defend ready, defend ready. 들어와서 south west로 spread. 여러분 wait, wait, wait. 여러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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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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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wait, wait, wait. 높여, 높여, 높여. 여러분 west east로 walking, walking, walking. 여러분 wait, wait, wait. 여러분 Second later.
Bomb squad north에 잔디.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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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나 heal up 중, 나 heal up 중, 나 heal up 중. 여러분 south east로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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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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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 여러분 east로 walking, east로 walking, choke walking. 여러분 east로 깊게 들어갈 준비. East로 깊게 3 2 1. East, east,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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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 여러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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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컴백 spread, 컴백 spread. 오케이, come back spread, come back spread, spread, spread.
North east에 blob 들어왔는데 아마 CCTV일
오케이, come back spread. 여러분 come back spread, come back spread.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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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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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south로 와, south로 와. 여러분 south로 와서 south east 볼 준비. 3 second later. 여러분 south로 와서 east 쪽 깊게 들어갈 준비. 여러분 east로 walking, walking, east deep. 3 2 1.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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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여러분 south로 엉덩이 south로, 엉덩이 south로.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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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이거 깃발 누가 들고 있어? 깃발 나한테 줘야 돼.
애들 west Turn over.
Wait. 어, 여러분 west로 와. 우리 west로 와. 여러분 깃발 누구야? 말해줘. 여러분 west로, west로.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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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Engage 박았다.
깃발 어디 누군데?
South에 drop했어요.
네.
South에 있어요. 여기 여기. 킹 south.
대기. 우리 pacify 할 동안 이거 inside QNW. 여러분 north east 다 같이 3 2 맞engage 1 맞engage. Defend together, defend together. Nice, nice, nice. 여러분 이거 나 pacify 할 동안 보혜로 계속 깔아줘. 그리고 킹맨님이 이거 engage call 좀 해줘.
오케이.
하고 지금
우리 지금 킹맨님 10초 남았어.
존이다.
Inside 봐야 돼. Inside 나 살려줘. Defend, defend. 거기야. Pop potion, pop potion, pop potion. 여러분
Inside heal please.
Inside heal 좀.
Inside heal please. Inside heal please. 오케이, north east, north east engage. 5 4 3 2 1. Shield marker engage. Shield marker. Shield marker.
보혜로 깔아줘야 돼.
Nice shield marker. Nice. 좀 south.
킹맨이 south로 땡겨. 킹맨이 그냥 south로 땡겨. Heal up 계속 받아야 돼.
Come south.
East 들어온다. East 들어온다.
Come south.
East.
나 봐줘, 나 봐줘, 나 봐줘.
Crown marker heal please. Crown marker 보호레 heal please. Crown marker defend, defend, defend. Crown marker 가드론 heal please. Crown marker 가드론 heal please.
너무 아파.
나 다 끝났거든. 나 살려줘 제발.
예, 가드론.
보이런, 보이런.
오케이.
1초 씨발.
Northeast, northeast every.
아, 씨발 다 잡아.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 east로 east로 east로. 여러분 east 깊게 바로 3 2 클투 끝나면
네, 바로.
PS 존 지금 27레벨이다.
27레벨 오케이. 다 잡아줘 여러분.
S에서 와리가리 중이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여기 한 분 누워 계시거든요.
그리고 아까 CCTV 왔거든?
여러분 이거 looting 다 하고 north로 와.
그럼 제가 바꿀게요.
지금 blob
36렙 CCTV 오케이. 한번 여기서 하면 되니까 우리 banking을 하던가.